조각하는 중국인 밑에서 보통 임무로 일을 했습니다. 그런데 얼음 조각을 한 중국인은 돈을 다 주고 왜 내국인 한국 사람은 임금을 체불시킵니까? 이것이 대한민국입니다. 우리나라는 상식과 원칙 앞에 모든 백성이 법 앞에 평등하다고 대통령이 말했습니다. 저는 너무도 억울합니다. 중국인한테는 임금을 주고 왜 진부면의 대화리 주민한테는 식당, 주유소, 지게차 운전수, 보통 임무, 아르바이트 왜 돈을 안 주는 겁니까? 이것이 대한민국의 현실이고 직무 유기하는 공무원들 앞에 정말 돈 없고 백 없는 사람은 짓밟히고 단물을 빨아 먹힐 수밖에 없는 것이 대한민국입니다. 노동자 임금을 체불시키면서 중국 노동자 돈, 돈을 주고 왜 내국인한테는 임금을 체불시키고 도지사님 약속 이행 안 하고 어느 하나 공무원 하나 이 억울한 가슴을 몰라줘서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.